와, 오버워치 투 진짜 출시. 진짜 이제 오버워치 출시. 어, 메인 느낌 약간 다르지 않아요? 좌우에 빛나는 게 많아졌어. 그치? 여기서부터 달라. 배경도 다르고. 십오 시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야, 경쟁전 초기화 배틀 패스 좀 보겠습니다. 뭐뭐 있지? 일단은 요 키리코. 와, 개 이쁘다. 오버워치 투 넘어오자마자 키리코 낸 게 진짜 잘한 선택이야. 어, 잠깐만, 이거? 어? 이거 돌려막기잖아. 진짜, 야, 블리자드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잠깐만요. 벤처 허벅지랑 빵댕이 왜 이래? 잠깐만, 얘 남자야 여자야? 이거 확실하게 정해야 돼. 얘 남자야 여자야? 얘가 아직 공식상으로는 미정이거든? 이걸 남자의 엉덩이라 불러야 돼? 여자의 엉덩이라 불러야 돼? 이거 또 누구야? 아, 루시우도 이지랄해놨네 진짜. 자, 왼쪽 아래 레벨 있고. 아, 진짜 이거 그냥 그대로 나왔냐고. 너무 별로잖아. 아, 멀리 던지긴 하네. 예, 멀리 던지긴 하는데, 아, 진짜 너무 필요 없어요 진짜로. 숨 돌리기 이속. 이속 한번 볼까? 생각보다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? 어, 딱 이십 미터네. 어, 숨 돌리기 먹고면 이십 미터고. 어, 조금 덜 먹긴 했는데 한 오 미터 더 가네. 다 먹, 다 먹었을 때. 그렇게 큰 차이 아닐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빨랐으면 좋겠다, 개인적 소망으로는. 자, 숨 돌리기로 피 채워볼게요. 딸피에서부터 쭉 빨아볼게요. 얼마나 차는지. 일단 아나 있으면 이속. 어, 아나 없으면 그걸로 가보자. 일로와. 힐 밴. 야무지죠? 컷. 어, 풀렸다. 자, 갈고리.
와, 이 핑 때문에 예측샷 써야 되는구나. 아, 잠깐, 장전 안 해도 되잖아. 아, 그냥 맞추면 되잖아. 어, 내가 퍽 제일 먼저 찍었네? 아, 이, 어우, 지랄을 혀라, 지랄을 혀, 그냥. 아, 이런 거 도망칠 때 이속 있으면 좋긴 하겠다. 이거 먹으면은 나 퍽 찬다. 번개복. <laughs> 어, 빠르긴 빠르다. 어, 야, 빠르긴 빠르다. 자, 돌리기로. 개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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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뛰어. 야, 야, 이속이 빠르면 뭐해? 이속이 빠르면 뭐해? 그냥 냅다 주먹 쳐맞고 박밀 쳐맞고 도리깨 쳐맞고 그냥 수면 힐 밴 딸깍딸깍하게 정신을 못 차리는데. 이게 무슨, 뭐가 달라 내 플레이에. 자, regroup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하지만 regroup을 할 때 썼던 숨 돌리기만큼 나는 전투할 때 못 쓰기 때문에 손해예요. 그러니까 메이저 퍽이 너무 약해. 그냥 로드호그 절망편입니다. 예. 그러니까 나 자일 하는 김에 주변에 힐 돼가지고 덩달아 이득 본다 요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피가 한 딸깍하게 죽, 죽을 순 없다. 궁극기로 넣는 것도 포함인가 딜이? 아, 궁극기는 포함 아닌가 보네요. 자, 힐 퍽 할게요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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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렇지. 야, 힐 밴이 되게 느려지지 않았어 방금? 으악! 방벽! 방벽 바스티온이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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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벽. 방벽 오리사 진짜. 야, 야, 잠깐만. 야, 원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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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룸. 원룸 메타.
네, 퇴근. 끝. <laughs> 자, 힐 드세요. 와. 아니, heal perk이 왜, 왜 괜찮냐? 아니, 꽤 괜찮지 않아요? 어, 아니 heal perk이 의외로 괜찮아. 자, 손 돌리기. 야, 궁 찬다. 심지어 잘 참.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heal perk 쓰는 게 맞다. 더 먹어 이제.
영웅.
<laughs> 야, 하다 보니까 뭐 피관리가 돼요. <laughs> 와, 뭐야! 뭐야, 씨발, 어떻게 하셨어요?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야, 이걸 뭐 버티는 거는 뭐? 버티긴 하는 거임? 계속 일로 와봐, 계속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어. 야, 다른 사람 죽여줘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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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야. 와, 간당간당했다잉.
견디는지 모르겠네요.
야, 이거 아나, 아나 여기 있거든요? <laughs> 지금이니? 그렇지. 야, 야, 차지. 야, 창 관통되는 거 뭐야, 이거? 영근이 안녕하세요.